안녕하세요, 할아버지. 저는 오늘 누가복음 오 장을 읽었어요. 오 장에서는 변화된 삶으로 조정하시다라는 제목이 있는데요. 예수님께서 어느 마을에 어느 마을에 온몸에 나병이 걸린 사람이 있었어요. 그 예수를 보고 그분의 앞에 엎드려 간청이 예수님을 보고 간청했대요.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실 수, 깨끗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. 그래가지고 예수님께서 깨끗하게 되어라 하셔서 깨끗하게 되었는데, 그런 것처럼 예수님이 깨끗하라, 깨끗해져라 하면 깨끗해지고, 또 변화되어라 하면 변화되는 것처럼 어, 우리 하나님, 예수, 하나님과 예수님과 성령님께서 말씀하신 대로는 꼭 이루어집니다.